안녕하세요. 좋은 매물 찾아주는 공인중개사 옥여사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고기동에 왔는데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먼저 부탁드릴게요. 고기동은 빼어난 주변 환경으로 전원의 여유로움과 문화생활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지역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제가 걸어가고 있는 여기 고기동 전원주택마을 위쪽에 위치한 임야입니다. 전체 1694평 중 약 554평을 허가 득했고요. 기본적인 토목공사도 돼 있는 곳입니다. 고기동은 남판교에 해당하는 대장동 바로 인근에 위치한 지역으로 지속적인 개발이 이루어질 예정이고요. 판교 테크노밸리와도 서판교 터널을 통해 차량 약 10분이면 진입 가능한 접근성으로 남판교 개발의 최대 수혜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저희 매물은 앞으로는 고기리천과 뒤로는 산이 에워싸고 있고 강원도 산골 같은 느낌과 생활 편의시설 있는 도심의 인프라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최적의 전원주택지로 여유로운 생활과 주변 개발로 인한 투자 가치까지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알찬 매물입니다. 올라가는 길에 멋진 주택들이 많이 보이네요. 저희 매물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위쪽에 있어서 조망권이 아주 좋을 것 같네요. 임야를 뒤로 나만의 성을 지으시면 아주 멋질 것 같습니다. 위로 올라가 볼게요. 배수로도 잘 돼 있고요. 뒤로는 산이 아늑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올라오니 마을이 한눈에 굽어 보입니다. 올라온 보람이 있네요. 세상을 발 아래 두고 싶으신 분은 오늘 매물 눈여겨보세요. 지도로 위치 볼게요. 저희 매물 위치고요. 매물 주변으로 산이 둘러싸고 있고 고기리천을 중심으로 전원주택과 유명한 카페들이 많이 위치합니다. 서분당 IC와 대장 IC에서 차량 약 8분 거리에 위치하고 바로 인근에 성남 판교 대장 도시개발지구가 위치합니다.
이쪽으로는 성남 낙성 공공주택지구가 위치합니다. 미금역까지 차량 약 15분 거리로 분당과 판교의 생활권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강남역까지는 약 22.8km 거리로 강남과의 접근성도 아주 좋습니다. 토지 내용 볼게요. 저희 토지 전체적인 모양이고요. 총 4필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황색 도로에 접해 있고요. 1번 필지 지목은 임야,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보전녹지지역, 면적은 약 1261.7평입니다. 2번 필지 지목 임야, 용도지역 도시지역 보전녹지지역 성장관리계획구역, 면적은 약 205평. 3번 필지 지목 임야, 용도지역은 2번 필지와 같고요. 면적은 약 216.2평입니다. 4번 필지 지목 임야, 용도지역 2번 필지와 같고요. 면적은 약 11평입니다. 네 필지 총 면적은 약 1694평입니다. 매매가는 27억 원입니다. 전체 면적 중 약 554평의 개발 행위 듣겠고요. 개발 행위에 따른 제반 비용은 다 납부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대단한 이점으로 보여지고요. 허가받은 땅 금액으로 뒤에 임야는 그냥 가져가시는 매물입니다. 위에서 내려다본 매물 모양이고요. 토목 작업되어 있는 게 한눈에 보이네요. 멀리서 바라본 저희 매물 전경입니다. 매물 주변 한번 돌아볼게요. 매물 주변은 전원주택들이 많이 들어서 있습니다. 개발 중인 토지도 많이 보이고요. 저희 토지 앞으로는 고기리천이 흐르고 있고요. 멀리 앞으로는 임야가 시야를 시원하게 하는 오늘 매물 놓치지 마세요. 이상 옥여사급매물입니다.